여러분은 현재 글로벌 증시 투나잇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미증시 개장을 준비하면서 글로벌 시장 전반에 대한 이야기 해봐야겠죠. 내일장 수익을 떠먹여줄 이슈, 내일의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은 레그넘 투자자문 이춘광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네, 이번 주도 뉴스가 참 쏟아져서 오늘 한번 내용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사다난합니다.
우선 오늘의 주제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오늘의 질문입니다. 미국 경기 정말로 부진한가? 이번 주 내내 SL 공포 뉴스가 계속해서 뒤덮었고 어제도 급락하는 장을 보여줬다 보니까 좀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 다양한 데이터들의 추이를 살펴보기 전에 대표님 말씀의 전제를 먼저 잡고 가겠습니다. 저희 방송에서 여러 차례 강조해 주셨지만 소위 심리를 반영하는 지표와 통계로 보여주는 지표 어디에 좀 더 우선순위를 두고 봐야 될까요, 저희가?
우선순위라고 하면 그 두 번째 설명 주셨던 통계 지표, 그러니까 실물 지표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자꾸 소프트 데이터, 하드 데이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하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죠. 실제 경제를 제대로 잘 나타내주는 데이터가 그 이상 중요한 데이터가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아까 앞서 설명 주신 대로 기대 심리, 심리 지표라고 하는 것은 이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 전화로 그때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전 분기 그러니까 전기 대비해서 좋아졌니 나빠졌니 똑같니 이걸 가지고 scoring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분위기나 sentiment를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경제의 흐름을 제대로 보여주진 않습니다. 전통적으로 그렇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저희처럼 펀더멘탈 입각해서 운용을 하는 하우스나 사람들은 적어도 저희는 평소에 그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Fed에서 발표하는 PMI라든가 심지어 ISM PMI 이런 것들 잘 안 봅니다. 왜냐하면 그냥 분위기만 느낌만 보여준다는 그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말씀 나온 김에 쭉 설명드리면 지금 Conference Board에 보여주시는 차트에서 Conference Board의 Consumer Confidence Index라든가 S&P even 글로벌 PMI 지표라든 것들이 뭐 노란색 S&P 글로벌 중에는 이제 제조업은 살짝 떠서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근데 서비스 부분이라든가 왼쪽에서 보는 그 Conference Board의 Consumer Confidence Index 이거 말고도 뭐 뉴욕 연은이라든가 필라델피아 연은에서 많이 발표를 했죠. 하나같이 다 심리 지표입니다. 심리 지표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은 연초 효과도 분명히 있지만 작년 11월 5일 날 아주 큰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트럼프가 당선됐죠. 지난 4년 내내 관세 부과할 거라는 얘기를 줄기차게 했었습니다. 그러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거 또 역대급으로 센 캐릭터잖아요.
그랬죠.
아, 이거 관세 불안하겠는데 이런 게 분명히 응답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뭐 심리 지표에 너무 흔들릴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아무래도 지금 공포가 거의 만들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반응이 나올 정도라서 저희가 확인은 했습니다만 너무 무게를 두지는 말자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앞서 살펴본 내용 외에 저희가 좀 더 살펴볼 내용 어떤 게 있을까요?
물가 때문에 지금 화들짝 물론 방금 PCE 물가가 예상대로 아주 양호하게 나왔어요.
네, 오늘 좀 다행입니다.
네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제 모 방송국에 가서 아주 극에 달했을 때지 않습니까?
네.
시장 막 폭락하고 오늘도 우리나라 많이 안 좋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뚝심 있게 그런 표현을 드렸어요. 뭐 돌파매를 맞을 각오하고 사실 오늘 새벽 방송이었는데 저점 부근에 도달한 게 아닌가 싶다. 참고로 그 말씀 먼저 드리고요.
네.
이제 오늘 PCE 물가가 발표됐으니까 불이 꺼지긴 했지만 지난주, 지지난주 CPI, PPI 발표되면서 이게 살짝 떠서 우려를 했단 말이죠. 아까 제가 살짝 그 심리지표 강조드리다가 이제 계절성 한마디 언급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빨강색 그래프로 제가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맨 연초의 구간을 제가 화살표로 그려놨거든요. 화살표 그려놓은 부분에 보시면 맨 연초 구간에 이 파란색이든 그래프들이 한번 쑥 떴다가 빠지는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연초 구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연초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12월 뭐 LA 산불이라든가 이상기온, 한파, 또 그 트럼프 관세에 따른 어떤 뭐 심리적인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연초에 살짝 뜬 걸 가지고 심지어 지금 경기 부진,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나온단 말이죠. 지난 2년 내내 연초에 이런 식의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에도 불구하고 연중 뭐 잘 아시겠지만 S&P 500 항상 상승했다는 말씀으로 대신하죠.
네, 말씀해주신 연초 효과라는 건 어쨌든 해가 넘어오니까 뭐 가게들에서 가격을 올리거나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뭐 제품 가격 올리는 데다가 뭐 보험료도 연초에 항상 인상을 하잖아요.
그쵸, 네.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몰렸었다는 얘기죠.
네, 여기에 저희가 소매 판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소매 판매가 좀 꺾여진 걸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파란색하고 회색이 잘 안 보이실 텐데 파란색을 보시면 작년 11월, 12월이 이 이상적으로 굉장히 높았어요, 사실은. 뭐 연말 세일즈라든가 뭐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반락하는 효과가 한꺼번에 쌓인 데다가 이제 물가 뭐 연거푸 말씀드리지만 연초, 계절성, 관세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들 때문에 소비 패턴이 살짝 변한 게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에 오늘 나온 지표도 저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뭐 앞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상에 부합했기 때문에 오늘 좀 안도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네, 지금 프리마켓에서 나스닥이 뭐 0.06이긴 하지만 빨강색은 아니에요, 적어도.
네.
그리고 10년물 금리가 한 4.5bp 떨어지고 있으니까 오늘 떨어지는 건 경기 부진 때문에 떨어진다고 해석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도 뭐 얼마나 큰 폭의 상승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펀더멘탈은 양호한데도 불구하고 이 관세라고 하는 이 큰 부정적인 에너지가 시장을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따가 제가 다른 지표 통해서 소개해드리겠지만 저는 느낌이 제 경험도 경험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쵸. 네. 네.
제 느낌은 거의 단기 저점 부근에 지금 거의 근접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뭐 지지난번 계속 소개해드렸지만 이 3월, 4월 1, 4분기 후반이라든가 나중에 가면 또 3, 4분기 9월 이렇게 해서 항상 계절적으로 쑥 빠졌다가 또 오르는 그런 계절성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시장도. 3월 달에 개인 소득세 납부 기간, 뭐 9월 달에 법인세 납부 기간 이런 것들이 겹친단 말이죠. 그게 끝나고 나면 항상 제가 기술적으로 설명하기는 좀 기피합니다만 3월이든 한 4월 정도 되면 그때부터 저점 형성하고 또 쫙쫙 올라주는 그런 모습이 매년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저점 부근에 다가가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네, 대표님, 그럼 이건 저희가 관세랑 그리고 섹터별 추이는 잠시 후에 만나보긴 할 건데 지금 저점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딱 한마디만 여쭤볼게요.
네, 네.
그럼 지금 좀 투자를 비중을 확대해도 되는 시기인 건가요?
그런 의미로 제가 말씀드린 거죠. 물론 제가 대놓고 저가 매수 하십시오, 하십시오 조금 약장수 같잖아요.
네.
그런데 적어도 변동성은 급격히 줄어들 겁니다.
네.
제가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 뭐 스큐 지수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네, 이 내용 저희가 잠시 후에 확인하기 위해서 얼른 다른 지표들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물가에 대한 내용도 확인을 했고 사실 고용시장이 또 연말 연초에 좀 시장을 놀래키기도 했었는데 이 내용도 체크해 볼게요.
네, 뭐 간단히 말로만 설명드리죠. 어제 발표됐죠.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아주 실시간으로 잘 보여줍니다. 물론 기본적인 변동성은 있어요.
네.
그런데 지난주에 22만 1,000건 정도 됐었던 것이 갑자기 24만 2천 건으로 확 떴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기억해 보시면 작년 7, 8월 달에 일주일 만에 막 10%씩 빠졌던 그게 엔캐리가 촉발을 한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는 당시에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2만 건 수준이었다가 24만 9천 건으로 확 뛰면서 경기 부진이 엄습하면서 이게 엔캐리 이런 거 합쳐가지고 이 시장을 빠져. 그래서 사실 저는 어저께 발표되면서 된 걸 보고 아, 이거 조금 느낌이 좀 안 좋다.
네.
그런데 다행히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느낌도 어제 차츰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돼버렸죠, 지금 시장은.
네, 트럼프 한마디 때문에 그냥 중국 관세 때문에 다 묻혀버리고 다행히 어제 그 24만 2천 건 주간 실업수당에서 살짝 뜬 거는 또 별 문제 없다.
네.
그리고 실제로 경기 침체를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30만 건에서 35만 건 나와도 경기 부진 그때나 아, 이거 경기 부진으로 갈까 이렇게 얘기하는 과거의 패턴이 그랬습니다. 심지어 그리고 2주 연속 continuing jobless claim이라고 해서 연속 실업 청구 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노동시장 때문에 적어도 경기 부진을 얘기할 전혀 그 단계가 아니라는 말씀드리고, 참고로 산업 생산이 실질 데이터 중에 산업 생산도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좀 유일한 희망 같아 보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빼고 자꾸 물가 갖고만 얘기하고 하는데 너무 호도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죠.
네. 네, 저희가 산업 생산까지도 살펴봤습니다. 아무래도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고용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을 때 오히려 국채금리 치솟았던 걸 생각하면 지금 시장은 또 노동시장에 대해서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고 역시나 좀 믿을 구석 산업 생산에 대한 내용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결국은 그럼 대표님의 결론은 역시나 경기 부진에 대한 우려보다는 사운드하고 건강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무슨 소리 하지? 시장은 빠지는데 이런 시청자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마음이 잘 안 달려져요.
네. 다시 한번 아주 원론을 간단히 소개해드리죠.
네.
중요하니까. 경기, 실물 경기를 반영하는 수십 가지의 선행지표 중에 주식이 하나일 뿐이에요. 주식이 흔들리면 경기가 같이 부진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반대입니다.
기업 주가라는 게 기업의 이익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기업의 이익이 펀더멘탈이고 주가는 별개란 얘기죠. 그러니까 경제 체질, 펀더멘탈, 경제 성장률을 반영하는 것이 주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흔들흔들하고 이격이 생기겠지만 결국 어디에 중장기적으로 수렴하더냐? 경기 펀더멘탈에 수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찾아뵐 때마다 펀더멘탈, 펀더멘탈을 부르짖는 것이고 말씀 나온 김에 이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안 드리겠습니다.
네.
모기지 연체율이라든가 high yield spread, 아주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때 얼마나 가산금리를 주느냐, GDP 대비 가계부채라든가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 상환율 보시면 한결같이 하향 안정화됐고 역사적인 저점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그 경제 주체들, 특히 뭐 기업이라든가 가계들의 재정 건전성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주가 그러면 왜 이게 주가가 빠지니? 많이 올랐잖아요. 엔비디아 지난 2년 동안 650% 올랐습니다.
그쵸.
compounding으로 따지면 7, 8배 올랐어요. 팔란티어 1년 동안 350% 올랐거든요. 거기에 연초에 한 20%, 25% 빠지는 게 어떤 대세에 영향이 있을까? 조금 길고 제가 그 주식 제한하시는 분들처럼 좀 빠졌으니까 좀 기다려 보시죠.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우리가 한 3에서 5년 보자는 게 아니고 조금만 확장해서 6개월, 1년을 보면 추세가 보입니다. 그런 관점을 좀 가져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대세에 지장 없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히스토리 그리고 정부에 대한 내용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부 정책을 좀 봐야죠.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제 새로운 뭔가 정책을 펴낼 거예요. 제가 지지를 한번 찾아뵀을 때
채찍과 당근.
트럼프의 채찍과 당근, 관세 때문에 흔들리고 있죠. 관세 영향은 계속 될 겁니다. 뭐 영향이 실제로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트럼프의 코멘트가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흔들흔들 할 거예요.
네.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진짜 원하는 건 별도 따로 있죠. 그건 좀 얘기가 기니까 예를 들면 유럽 같으면 방위비를 늘린다거나 뭐 결국은 그 미국이 쓸 돈을 좀 적게 쓰게 하기 위해서 이걸 지금 레버리지 삼아서 관세로 흔들어대고 있다는 얘기죠.
네.
자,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 희망한다고 트럼프가 그걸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아하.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실제 경기 펀더멘탈 이게 부작용이 있을지 없을지를 봐야죠.
그쵸.
저는 그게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적어도 일기 때 그랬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는 government spending, 그러니까 정부 지출이 중요하죠.
정부 지출. 네.
지금 영어라서 조금 어색하시겠지만 재무부에서 데일리로 매일매일 재무부 창구에서 시중의 유동성을 얼마나 제공을 해주고 있는지를 발표를 해요. 이게 Daily Treasury Statement 같은 그렇습니다.
네.
그걸 오른쪽에 그래프를 그려놓은 것이고요. 보시면 21일, 25일, 26일로 제가 그려놨는데 가장 글씨가 좀 작아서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21일 현재 737 이렇게 잔액이 쭉 있다가 지금 508 정도 수준으로 확 떨어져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재무부에서 창구에서 갖고 있는 유동성의 양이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그 유동성이 어디로 간다는 얘기일까요? 시장에 뿌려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정부 지출을 공격적으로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보이게 보이지 않게. 그거를 그래프로 보여드리는 게 좀 짙은 그래프가 지금 한 영업일수로 연초 이후에 40일 지났잖아요. 같은 기간 동안 좀 파랑색, 청색이 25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적어도 올해 정부 지출을 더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정책들을 알게 모르게 서서히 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당장 이런 소식이 있다고 해서 내일 하루 이틀, 1, 2주 영향 안 미친단 말이죠. 경제에 이렇게 서서히 융단폭격 같듯이 시간을 갖고 이렇게 점점 확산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정책이라고 하는 게 뭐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6개월, 1년 이렇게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게 봐야 되지 않나. 이게 실제 실질 경제고 하드 데이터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을 두고 이렇게 정책을 펼치는 내용 저희가 잘 살펴봐야 할 텐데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뉴스를 통해서 좀 놀래켰던 관세 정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제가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죠. 미 하원에서 지난 2월 26일 날 예산 결의안 통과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이거.
네.
실제로 정부가 소득세를 얼마나 깎아줄 건지, 또 그 10년물 국채금리를 흔들어댔던 이슈, 정부 지출이 얼마나 많이 해서 재정 적자가 늘어나면 또 금리가 뜬다 뭐 이런 이슈였잖아요. 이걸 한꺼번에 해결하고자 한꺼번에 감세할 결의안이 하원에서 합의를 했어요. 감세 향후 10년 동안 4.5조 달러 세금 깎아주겠다. 우리나라 돈 한 6천조 됩니다. 매년 600조 정도 세금 깎아주겠다는 거고요. 정부 지출을 한 많게는 2조 달러 정도 10년 동안 감축하겠다. 그러면 미국의 재정 상황은 굉장히 좋아지는 것이잖아요. 등등 이런 감세, 그러니까 예산 결의안이 통과된 거와 제가 VS라고 써놓은 게 트럼프가 첫 각료회의 하면서 같은 날 캐나다 뭐 관세 계속 때릴 거고 EU 관세도 곧 발표할 거고 뭐 우크라이나 안전보장 못하고 알아서 해 뭐 이런 정말 막 던졌단 말이죠.
네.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겠다고 하는 거는 정부 지출을 줄이면서 재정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관세를 때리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좀 정교한 얘기인데 잘 생각해 보시면, 그럼 이제 이 하원에서 예산 결의안 통과했으면 상원에 올라가서 단일안을 또 합의를 합니다. 우리나라도 뭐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 과정에서 이게 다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어요. 심지어 공화당에서도 이거 너무 과한 정책이야. 그럼 이제 깎고 뭐 이런 과정을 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거기서 누수가 생기는 거를 누수가 생기거나 조금 더 양호하게 합의가 되는 부분을 관세가 반영을 하겠죠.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세게 관세 스탠스를 가져가는 걸 조금 더 한 발짝 물러뜨릴 수 있는, 그게 제가 항상 가끔 강조드리지만 미국을 공부할 때 느꼈던 check and balance 기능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도 그런 check and balance 기능이 잘 작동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 간단히 보시죠. 지금 캐나다, 멕시코 25%씩 관세 때리겠다고 하고 있고, EU에 10% 관세 때리겠다고 하고 있고, 중국에 많게는 60%, 적게는 10%. 자, 빨강색으로 멕시코, 캐나다, EU에 각각 25%, 10%, 중국의 평균 30% 때린다고 할 때 JP모건에서 2월 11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JP모건이 시장을 잘 보진 못하지만 제가 근무해봐서 아는데 이런 데이터는 굉장히 가공을 잘해요.
네.
이렇게 때린다고 했을 때 S&P 500, 미국에 대표하는 500개 기업이 EPS 성장률에, 그러니까 EPS의 손실률이 관세를 때리면 우리 기업도 손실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산출해 보니까 자그마치 7.58% 퍼센트포인트 손실이 날 거라고 예측을 했어요.
그쵸. 네.
JP모건이 발표했고 우리도 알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이걸 모를까요? 안다는 얘기죠. 지금 레토릭을 막 던지고 얻어낸 걸 하기 위해서 레버리지를 삼아서 그렇지 어느 순간 점점 합리적인 수준으로 갈 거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트럼프 관세 정책 뉴스를 보면서 아니 자기 기업들도 손해볼 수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이걸 역으로 <laughs> 생각하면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만큼은 안 할 것이다.
그렇죠.
좀 정치적인 카드였다. 저희가 이렇게 이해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앞서 오늘 섹터별 이야기 그리고 시장 전망도 좀 얘기를 해보기로 했는데요.
네, 시간이 좀 그러니까 제가 가끔 쓰는 변동성 지표 갖고 왔습니다.
네. 네.
빅스 지표는 뭐 후행적이니까 보지 마시고요. skew 지수, black swan 지수죠. 이게 가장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스파이크를 쭉 했다가 굉장히 탄력적으로 하락하고 있죠. 이게 향후 30년 동안의 시장의 내재 변동성을 나타내 주는 것이거든요. 제 경험에 의하면 적어도 20년 동안 제가 이걸 보고 있는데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요. 설명력이 높습니다. 이걸 대입을 해보면 최근까지 하락하면서 변동적이었던 시장의 변동성이 좀 탄력적으로 안정화되지 않을까? 그걸 같이 고려해보면 시장이 이제 저점, 그래서 제가 아까 모두에 단기 저점에 근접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올해 어떤 종목으로 갈 거냐, 뭐 결론만 간단히 말씀드리죠.
짧게만 들어볼게요.
네네. 뭐 임의소비자라든가 유틸리티, 산업재, 부동산, 유틸리티, 산업재, 부동산 요 세 개를 눈여겨 한번 보셔라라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약간 전통적인 경기 산업재 쪽으로 좀 주목을 해야 한다.
네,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분명히 있을 거고요.
네, 이렇게 좀 그리고 분산해야 한다 이런 얘기도 함께 저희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완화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레그넘 투자자문 이춘광 대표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